UG 30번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완성된 도면의 모양인데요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도면을 볼 때 이 정면도로 나와 있는 위치라든지 또는 측면도, 그 다음에 평면도를 보시고 어느 부분에 스케치를 해야 될지를 먼저 고민을 해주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평면도의 치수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 평면도를 기준으로 많이 그리겠죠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측면도를 보면 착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, 둘 다 원형이니까 회전을 해야겠다라고 먼저 아마 이 과제를 접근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래서 이런 과제들은 한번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번 이렇게 정면도도 한번 봐보고요. 위에서도 한번 복합적으로 생각한 다음에 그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확인하시고요. 자, 스케치에서 우리가 평면도가 아까 특징이 잘 나타났으니까 평면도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스를 그리시고요. 자, 치수에 나와 있는 대로 치수 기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치수가 지금 50입니다. 그리고 전체 치수 100이고요. 폭 치수는 80이니까 이쪽은 40입니다. 자, 이쪽은 80이고요. 자, 전체 크기를 보시고요. 그다음 치수를 조금 당겨줍니다. 치수를 당겨서 화면을 크게 봐야 우리가 볼 때 좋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하시고요. 자, 거기다가 이제 박스, 우리가 회전을 시킬 거니까 이 박스를 하나 그렸습니다. 박스 그려놓으시고 치수 기입으로 이 박스의 폭은 지금 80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은 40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전체 폭은 80이고요. 자, 측면도에 보니까 얘가 R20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 폭 값은 20입니다. 자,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구속 조건으로 이 바닥은 이 축선에 일치한다라고 해주시면 구속이 잡힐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잡히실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회전으로 또 뭐 모양이 윗부분에 생긴 모양을 우리가 프로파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대충 모양을 그려놔야겠죠. 그렇죠? 자, 근데 이거 잘 그릴 때 조금 하나 잘못한 게 있는데요. 자, 그리실 때 요 축은 어떻게 이 축하고 일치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? 이렇게 뭐죠? 추적선이 나오죠. 그러면 이렇게 놔두세요. 그렇죠? 이렇게 놔두시고 그 다음에부터 이제 구속을 해 나갈 건데요. 구속에서 어떻게 돼요? 이 끝점은 여기 datum에 일치하고 있겠죠. datum이 안 보이면 아니면 이 축선을 잡아도 되지만 사실은 축선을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 datum. 그렇죠? 구속을 시키고요. 구속시키시고요. 자, 평면을 보시면 그러면 얘는 두 개가 구속이 된 거예요. 아까 추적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치수 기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끝점하고 이 축선까지인 거리는 지금 도면에 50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25고요. 그 다음에 이 선의 끝점과 이 선의 끝점 거리는 각도로 나오네요. 자, 각도로 나올 때 왜 그러냐면 여기 들이댄 다음에 끝점을 선택해야 되죠. 그죠? 이거에 자, 어느 거죠? 스케치죠. 자, 이 스케치가 아니고 이 스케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들이대 보면 점점점 나올 거예요. 자, 잘못 선택할 수 있으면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고요. 그래서 이 거리가 50입니다.
자, 높이도 주어져 있죠. 높이도 지금 얼마나 주어져 있냐면 R이 30으로 돌았기 때문에 이 거리는 30입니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이 폭은, 요쪽 폭은 지금 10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5mm, 그 다음에 이쪽 폭은, 전체 폭은 10mm입니다. 자, 그죠? 자, 근데 얘가 지금 흔들리네요. 뭐가 안 잡혔냐? 아까 잡은 줄 알았더니 이 구석이 안 잡혔네요. 그럼 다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하고 이쪽에 들이대고 이 datum은 일치하고 있다. 그죠? 그럼 구석이 잡혔죠. 자, 그 다음에 대칭해서 어떻게 하죠? 이 축선을 잡아야 되니까 가만히 들이대고 여러분들이 datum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곡선 하나, 둘, 세 개 잡으셔서 적용을 하시면 반대쪽도 생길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건 돌출하겠다는 뜻이죠. 자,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립니다. 원, 가운데 원, 원의 파이는 지금 30파이로 되어 있으니까 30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치수 기입을 합니다. 이거 30파이죠. 그 다음에 구속 조건에서 이 원의 중심은 여기 가만히 들이대면 점이 나올 거예요. 자, 데이터. 요 점에 구속을 시키고요. 자, 그럼 이렇게 구속이 완료됐습니다. 자, 그러면서 평면도 스케치 끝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측면도에서 따낼 부분 생각해서 이 부분에서 구속을 잡습니다. 스케치를 합니다. 스케치 원 하시고요. 원의 직경은 지금 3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60파이입니다. R 30이니까. 자, 그리고 치수 기입 하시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구속 조건을 어떻게 잡죠? 이 중심을 여기 가운데 중심으로 잡습니다. 자, 뭐가 나오겠죠? datum이 나오겠죠? 이 선에 구속을 시켰습니다. 자, 그럼 스케치 종료하시고요. 자, 요렇게 된 모양이죠. 자, 그럼 먼저 어느 것들을 먼저 하냐가 중요한데 선생님은 돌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돌출해서요. 자, 연결된 곡선 어느 곡선이죠? 이 곡선이죠. 이 곡선은 시작은 0이고요. 그렇죠? 자, 높이는 충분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측면도에서 봤을 때 얘를 교집합으로 해버릴 거니까 이거보다 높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적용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선이죠. 이 원통. 이 원통은 좌우값 같은 방향으로 대칭값으로 해서 우리가 정면도에서 보면 얘가 통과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원통하고 이 원통이 어떻게 되죠? 차집합이죠. 교차하는, 그죠? 자, 이하고 얘하고 교집합을 찾아달라 그러면 이렇게 찾았죠. 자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부터 나머지 형상들을 회전시키거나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. 자, 얘 벡터 지정 어디죠? 이 축선이죠. 자, 그래서 0부터 180도. 그래서 합집합을 시켜야겠죠. 결합. 그래서 적용을 하시고요. 자, 회전을 이제 시켜서 요 두 개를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뭡니까? 돌출이겠죠. 돌출. 자, 이 부분 이제 0부터 마이너스 10까지. 그 다음에 결합은 없음이 아니고 결합시켜야겠죠.
그래서 적용하시고요. 그 다음에 바닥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원통 그린 거 있으니까 어떻게 잘 안 보이니까 정적 wireframe을 해서 이 부분을 잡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도면에서 15mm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. 15mm 띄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는 통과해서 꾹 어떻게 돼요? 올려서 빼버릴 거니까 충분히 해놓으면 되겠죠. 그래서 결합이 아닌 빼기로 이 제품에서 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모델링이 다 돼 있는 상태인데 한번 쉐딩을 한번 보시고요. 내가 원한 모양이 나왔나 보시고, 그 다음에 필렛을 주기 전에 컨트롤 W에서 스케치를 숨기도록 하겠습니다. Solid body만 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제일 큰 R부터 찾아야 되는데 R6이 보이네요. 그래서 블렌드에서 R6 해서 어디 꼭지점에 있냐면 여기 엣지하고 이쪽 엣지가 6입니다. 자, 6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보니까 R5가 들어가 있네요. R5는 이쪽 곡선을 타고 가고 있고요. 이쪽 곡선, 그 다음에 요 양쪽에 요 원통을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적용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작은 게 R2로 돌아가 있습니다. R2. 그래서 R2 해가지고 어디 요 바깥쪽, 그 다음에 요 바깥쪽, 그죠? 그 다음에 요 안쪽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또 하나 좀 놓친 부분인데 R5로 해서 이 구멍의 안쪽도 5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죠? 이걸로 해서 UG job 30번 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